광산구 산정동 일원에 광주형 일자리 주거지원과 광주형 평생주택 등이 포함된 대규모 주택단지가 조성됩니다.
국토부 신규 공공택지 추진 계획에 따라 광주 산정동, 장수동 일원에 대규모 공공주택단지를 조성합니다. 우리 시는 지난해부터 빛그린 산단 내 근로자의 거주 지원과 광주형 평생주택 공급 확대를 위해 한국토지주택공사와 지속적인 논의를 거쳐서 광주형 일자리 배후 주거단지 조성 계획을 정부에 건의해 왔습니다. 오늘 정부는 2025년까지 전국 83만 호의 주택부지를 추가 공급하는 대도시권 주택공급 획기적 확대 방안의 후속 조치로 신규 공공택지 추진 계획을 발표하였는데, 우리시 광주 산정 공공주택지구 개발 사업이 반영되었습니다. 새로 조성하게 될 광주 산정 공공주택지구는 광주형 일자리 배후 주거단지와 광주형 평생주택단지로 청년층 인구 유입에 따른 자족도시로 재도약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